안녕하세요. 이천십구 포스코 아시아 펠로우 Aye Mya Thandar Maung입니다. 미얀마에서 왔습니다. 저는 일단 석사 과정을 마치고 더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박사 과정으로 진학을 하려고 했는데 장학금 지원이 없어서 많이 고민되고 힘들었던 시기에 이렇게 포스코 청암 재단에서 아시아 학생 한국 유학 장학 지원을 모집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고 반갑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예, 계속 공부는 하고 싶고, 근데 이렇게 장학금 지원이 없고, 그래서 어쩔 줄 모르고 뭐 앞이 깜깜하고 고민이 많이 되었을 때 그 포스코 아시아 펠로우로 이렇게 선발되었다는 메일이 왔었을 때 마치 그 메일에서 저는 빛이 난 것 같았어요. 이제 됐다 하면서 안심이 됐고 너무 행복했었어요. 어, 한국에서의 유학 생활을 저에게는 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줬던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미얀마에서 한국어 선생님으로 활동하면서 이게 학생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주지 못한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 물론 이게 학문적이거나 아니면 전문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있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인 한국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도 제가 대답을 못 해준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재에서 예술의 전당이 나온다 하면은, 그러니까 제가 가본 적인 장소가 아니야, 아니다 보니까 한국의 유명 장소도 하나다 이렇게만 설명을 해줄 수 있고 자세히 설명을 해주지는 못했어요. 또 뭐 한국 음식에 대해서 배우게 된다 하면은 맛이 어떤지 또는 어떤 재료들로 만든지 그런 것들을 물어봐요. 근데 저는 미얀마에 있었을 때 한국 음식들이 많이 먹어보지는 못해서 자세히는 학생들에게 대답을 해주지 못하고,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저 스스로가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또 저의 부족한 점들을 많이 느끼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뭐 한국에서 실제로 생활하면서 한국 문화나 한국 음식 또한 뭐 한국의 유명 장소들을 가보면서 직접적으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는 학생들이 만약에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 하면은 자신 있게 또는 정확하게 대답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직은 학문적으로 채워야 되는 부분들이 많지만 석사 과정이나 박사 과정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웠고, 그래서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에게서 지금 제가 배웠던 지식이나 학문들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더 전문적이고 또 효과적인 수업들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당연히 추천을 할 거고요. 아시아 펠로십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다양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또 저희가 이렇게 무슨 일이 있어서 연락을 하면은 신속하게 해결을 해주고 또 빨리빨리 또 답변을 해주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너무 좋았고요. 또는 추석이나 설날 같은 명절에서도 저희를 명절 선물과 함께 이게 이사장님의 편지까지 보내주셔서 외국에 있는데도 외롭지 않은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장학금을 지원해주는 장학생보다는 가족처럼 항상 잘 챙겨주셔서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 하고 싶습니다. 그 졸업 논문을 빨리 쓰고 박사 과정을 마치는 것이 저의 목표이고요. 네, 박사 과정을 마치고 제가 배운 학문이나 지식들을 활용해서 재미있고 또 효과적인 이런 강의, 강의들을 하면서 미얀마에서의 한국어 교육 발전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 어떤 목표보다는 지금 제 눈앞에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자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저희 장학 수료식에서 이게 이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 이사장님도 이렇게 학생 시절 때 독일에서 장학 생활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나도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오직 장학생이지만 언젠가는 누군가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이게 사업가의 길이 아닌 교육자의 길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사장님처럼 많은 장학생들을 지원을 해줄 수는 없겠지만 경제적으로 많이 지원을 해주지 못하더라도 제가 할 수 있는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지원을 해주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네, 제가 앞에서도 계속 언급을 했었는데 이게 포스코아시아 펠로십은 저한테는 한 줄기의 빛이고요. 제가 뭐 해야 되는지 몰라서 앞이 너무 캄캄하고 힘들고 그런 시기에 저를 구해, 구해주고 또 더 밝은 세상으로 꺼내서 안내해주는 그런 감사한 한 줄기의 빛입니다. <laughs> 포스코는 이제는 가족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예전에는 포스코라는 단어가 저랑 아무 관련이 없는 단어였는데, 표현이었는데, 이제는 자기가 아는 사람이 등장한 것처럼 자기의 되게 가족이 등장한 것처럼 기쁘고요. 뉴스에서나 뭐 어디든가 이게 포스코라는 단어라든가 그런 거 보면은 그러니까 되게 반갑고, 그리고 그 메일에서 가끔 이게 포스코 뉴스에 대해서 저희한테 그 보내주거나 그러면은 꼭 가서 읽고, 그래서 이제는 남이 아닌 나랑 친한 사람 아니면 가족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이게 한국의 유학 온 이 학생들에게 많은 관심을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는 것처럼 앞으로도 그리고 저는 미얀마 사람이다 보니까 미얀마 장학생들을 많이 뽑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